왔다 왔다 왔다. 좋아요. 왔다. 있죠? 오! 문어 들어있어요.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봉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문어 워킹 낚시 나왔어요. 배를 뭐 맨날 띄울 수가 없으니까 워킹 낚시를 나왔고, 자, 지금 뒤에 보시는 이 대교는 사양대교입니다. 사양대교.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은 사양도입니다. 사양도. 문어가 원래는 엄청 많이 나왔어요, 여기에. 근데 요즘은 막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통발량도 엄청나게 많아졌고, 뭐 낚시객들도 엄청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체수가 많이 있더라도 어획량이 많다 보니까 잡기가 힘들어요. 유수나 이쪽까지 가기는 좀 힘들고 해서 고흥으로 이렇게 자주 오게 되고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laughs> 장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는 NS 블랙홀 퓨리어스 RS S882 MHTT 모델 티타늄 팁 문어 전용대예요. 릴은 시마노 울테그라 4000번 노멀 사용하고 있습니다. 합사 라인 같은 경우는 3호 마갑사고요. 핀도레, 인타핀도레 3호, 그 더블 핀도레 이것이 8호인가 될 거예요. 그리고 뽕돌은 지금 12호입니다. 12호. 오늘 물때가 지금 몇 물이죠? 오늘 세물이고 선글라스님입니다. 선글라스. 그리고 에기는 엉뚱이 에기 더블 핀도레에 좀 날리게끔, 그리고 재즈크래프트 고추장 에기입니다. 한번 또 열심히 해봐야 되겠죠. 선글라스님이랑 재밌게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앞쪽부터 천천히 긁어봅시다. 근데 물이 미쳤어. 미쳤구만. 물이 야 난리 나구만. 물, 와, 장난 아니다. 해발라 강해버려 물이. Wow, yes, 바닥 좋았어. 오, yes, yes. No, yes, yes. 바닥은 기가 막혀요. 바닥 해발라 좋아 버려. 오더터터 오더터터터. 금방 날라와 보네. 12호가 여러고 날려야 쓰겠어. 샤라빠라빠빠 빠라빠라빠빠.
빠빠빠라빰빰빰. 나이스 캐스팅. 와, 이게 사진없이 난리없다. 이기가 <laughs> 와, 저리 가야 쓰겠다. 저리 가야 쓰겠네요. 엄청나게 세불구만. 어찌요? 바닥은 좀 어찌요?
이렇게 좋은 바다가
풀밭이지? 우리 선글라스님께서 들고 있는 로드는 NS 타코스2죠. 옥토퍼스. 얼굴 또 꼭꼭 또 싸맸네. 뭔지 보는 사람 <laughs> 피부가 소중하대. <laughs>
가르칠 때 들어와야겠다.
그러니까 물 좀 죽으면 저 보고 때려야 쓰겠다. 그러니까 바닥이 너무 부드러워 보여. 여기 던졌어. 여기 하다가 우리 어디로 가? 한 가자. 그냥 좀 하다가. 어우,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어우, 어깨가 너무 뻐근하다. 아, 포인트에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오, 우와, 우와. 앞에가 뻥 뚫려 있으니까 너무 좋구만. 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되게
원래 여기가 저기 배가 대져 있는 자리인데 배가 없네요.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주 좋구만.
이 앞으로 물길이 지금 거기 나오고
와우, 갈매기 맞출 뻔 봤다. 우리 또 유혹 한번 해볼까요? 욕 말고 유혹. 유혹 한번 해봅시다. 나와라, 나와라. 덩덩, 따등, 따등. 나와주세요, 문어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과연. 역시, 아, 정말 속상하다. 사장님, 카메라 좀 가리지 마. 카메라 <laughs> 좀 가리지 말라고야. 아, 또 카메라 가리고 있네. 아, 진상이네. 왜 그냐? 일부러 그냐? 꼬장피냐?
일부러 내 길목에다 놔뒀구만.
아따, 우리 형님 또 지금 겐세이 뒤 열구만.
이게 아무래도 그래요. 빠지라 그러죠, 빠지. 배들이 이렇게 주차를 하는 공간입니다. 근데 이쪽에 아무래도 이 바닥, 이 빠지 아래쪽에 문어들이나 뭐 갑오징어나 뭐 어떤 이런 생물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배들이 이제 들어와서 필요 없는 생선이나 찌꺼기들 이런 것들을 다 여기에다 털어요. 이제 뭐 멸치잡이 같은 경우는 멸치를 털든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아래쪽, 이 주변으로 해가지고 막 그런 생선 부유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떨어지게 되면은 문어나 얘네들이 다 먹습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먹이 활동이 좀 더 원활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쪽에 많이 있어요. 숨을 공간도 많고, 이제 조개 껍데기라든지 이런 걸 던지면 그 안에 이제 숨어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빠지 아래쪽을 이렇게 직벽 긋듯이 낚시를 하시면은 문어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은 높아지나 그만큼 장애물에 많이 걸립니다. 일단 이 바로 아래는 뭐가 없어. 조용하구만. 일단 앞쪽으로 한번 긁어 볼게요. 어우, 자갈자갈 자갈자갈 자글자글해. 문어 나올 것 같아.
하나 물었다.
제발.
하나 물어.
오, 하나 문답니다. 우리 글라스님께서 저희 캐스팅을 보더니 한 마리 나올 것 같다 하십니다. 느낌이 괜히 좋아졌어. <laughs> 괜히 잡을 것 같은 이 느낌 먹미. 얘들이 조용해. 문어가 아닌데 이곳은. 그렇지. 세이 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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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라. <laughs> 줄. 넘어갔어. 괜찮아. 괜찮아. 쫄지 마. 아니, 안 넘어갔다고. 그 선글라스님께서 또 갠생이 놓고 있습니다. 꼭 내가 던지고 있으면 옆에 와갖고 저렇게 위에 딱 가더라고. <laughs> 왠지 한 마리 나올 것 같다 느낌이. 근데 어?
잡았다 놨다고.
아, 그런 거야?
애기 네모였어.
아, 예, 19금인데? <laughs> 아하, 느낌이 바닥이 엄청 좋은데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 네, 캐스팅해도 돼. 캐스팅해도 돼. 다 왔어 앞에.
아니요. 또 뭐라 할게.
응, 아니야.
아, 또 물길이 좋게 이렇게 쫙 난디.
함께.
기가 막히게 난디.
들물은 진짜 아닌갑소. 그지? 어, 뭐도요?
액션. <laughs>
마초구만, 마초.
봐라, 딱 물어보라.
마초, 마초.
한번 터질 때 됐다. 여기서. 통 안 터졌다, 여기.
근데 진짜 앞에도 없다. 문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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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때가 됐어.
12합사 4, 5kg.
어? 살짝 바로 올렸어 지금. 진짜 살짝 말캉해 지금. 말캉 말캉 말캉. 아, 문어 아니야. 아, 걸려버렸어. 안 나온디야. 안 나온디? 아, 저 물길에서는 안 나오나? 문어 친구가 나올 것 같아. 문어 친구가 나올 것 같아. 문어. <laughs> 그렇지! 왔다. 왔어. 왔어. 히트 히트. 또 왔어. 진짜야 진짜. Nice nice nice. 히트 히트. 와, 나왔어 형. 와, 히트 히트. 와, 장타에서 오랜만에 뽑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 뭐야 이거.
안 하고다. 안 하고야, 안 하고.
아, 진짜. 아, 완전 문어였다고. 아, 아, 아,
하슨 안 하고다.
어. 아, 완전 문어였다고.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이제 간조입니다. 물 9시 만조. 이제 물 빠지기 시작해요. 해봅시다. 우리 문어 친구들이, 아, 갈매기들 날라다니고 view가 좋죠. 자, 이제 물 빠집니다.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진짜 히트! 와, 예! 쓰레기. <laughs> 아, 나 완전 문어였어. 얘들아, 이제 올라탈 때가 됐어. 빨리 타죠. 올라탈 때가 됐어. 오, 그렇지. 그렇지. Nice 히트! What's up, man? 오, 나도 쓰레기 히트. <laughs> Nice. 한 마리 좋아요. 카메라에 선글라스 보여줘, 빨리. 예, 좀 너무 가까이 있네. 좀 멀리. 좋아요. 문어 강렬하다.
오, 괜찮지?
이게 강하다. 어, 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거. 별로 더 맛있게 생긴 것 같아.
깨끗하다, 문어가.
그러니까. 와, 잘 먹을게. 고마워.
응.
역시 우리 형이 또.
온거 맞죠?
<laughs> 어디 봅시다. 우리 송글라스님 온 것 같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왔다!
몰라도 걸려보여. 쓰레기.
쓰레기. <laughs> 쓰레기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이거 형 문어야.
왔다.
나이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와서메, 와서메. 와, 쓰레기. <laughs> 와, my God. 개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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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깡구! 개깡구! <laughs> 문어야. 문어야. 나랑 놀자. 다리를 올렸으면 감싸야지. 그래. 감싸, 빨리. 감싸란 말이야. 아, 생선 찌꺼기. 아, 느낌 생선 찌꺼기야. 그렇지. 문어, 제발. 아니고, 생선 찌꺼기. 역시. 와, 냄새 진짜 고약. 고약. 히트! 히트! 와, 마요. 날 나오구만. 그리고 오늘 선글라스님 오늘 기가 막힌데요?
지금까지 안 보여준 거야.
아따.
쫄아볼까봐.
<laughs> 자, 보여드릴게요. 아, 마, 우리 또 선글라스님 짱나네, 진짜.
아, 소도보다 약간 스트레스 좀 많이 줘라.
아니, 아, 내리자마자 걸려갖고 쓰건든가. <laughs> 형, 한 번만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터졌지? 뭐, thank you, 고마워. 자주 없어?
음에 다 젖었어. 아, 정말 싫다.
<laughs> 사랑해. I love you. 더 있을 건데. 아, 또 생선 찌꺼기 느낌 강해요. 생선 찌꺼기 느낌이 강해. 그렇지. 문어여면 좋겠는데. 득했잖아. 뭐야? 형, 뭐야? 봐봐.
뭐냐?
찌까는 것이 끌고 간다.
워메.
너. 와, 이거 찌까는 거 방금 입질했는데. 해주고 있는데, 손을 가져가 버려.
진짜로? 아, 막 그래도 세 마리네. 직병만 긁어야 된가? 오, 깡구. 깡구. 갱깡구. 나에게 힘을 줘, 갱깡구. 아, 진짜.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 좀 앉아서 쉬어서. 아, 간조 시작됐는데, 우리 송글락스님 세 마리 잡고 조용합니다. 와! 와! 통발, 통발! 빨리, 빨리! 들어있어라, 문어!
있다.
있어! 오! 문어 들어있어, 브로!
여기 있었어.
와!
Good shot, good shot. 와. <laughs> 사이즈는 어때요? 색깔에. 아, 근데 들어있는 게 아니고 입구에 달라붙어 있었어.
와!
와.
와!
존나 운 좋은 거지. 드디어 첫수했다. 완전 정품인데 진짜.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 기분 나빠, 지금. 아니, 안에 차라리 들어있던가. 여기 입구에 붙어갖고 있어, 브로, 입구에. 자존심 상하다. 자존심 상해. 와, 한 마리 어이없이 했네. 어이없이 해. 한 마리 <laughs> 어이없이 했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뭘 축하해! 축하하기는. <laughs> 근데 방금 여기에 만약에 키로 되는 놈이었으면 도망가 불지. 조그맣게 붙어있지. <laughs> 조그맣게 붙어있는 거야, 조그맣게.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오늘 낚시 열심히 했는데, 아, 진짜 힘드네요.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안 나옵니다. <laughs> 우리 선글라스님 세 마리 잡고 저 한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도 진짜 웃기게 잡았네요, 진짜로. 아, 진짜 이번 시즌 문어 워킹은 너무 힘듭니다. <laughs> 열심히 낚시하고 이제 귀가하려고 합니다. 또 봐요. 아령.